경남연합일보의 설윤지기자입니다. 김해시는 김해부터 부산 간 개편된 시내버스 노선이 오는 유월 십칠일 첫 차부터 운행됩니다. 노선 개편은 부산 시내버스 일부 노선 백이십오 번, 백이십팔 다시 일 번, 이백이십일 번 폐선으로 인한 김해 시내버스 대체 노선 신설 구백십이 번, 구백십삼 번과 증치 등입니다. 당초 폐선 예정이었던 천사 번은 기존 열일곱 대에서 아홉 대로 감차 운행하나 심야버스는 시민들의 편의를 고려해 계속 운행합니다. 양시의 주요 쟁점이었던 대체 노선의 부산 지역 회차지는 덕천역으로 확정된 가운데 부산시에서 폐선 시기를 김해시의 준비 상황을 감안해 유월 십육일 이십사 시로 정했습니다. 이로써 김해와 부산을 운행하는 노선은 이번 개편에 포함되지 않는 부산버스 백이십삼 번, 백이십칠 번과 김해버스 팔 번, 팔 다시 일 번, 칠십 번, 칠십삼 번, 사 번, 육 번을 포함해 총 열네 개의 노선이며 팔십사 대의 버스를 사백팔십이 회 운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개편 전에 비해 버스 이십칠 대 사십팔 회 운행이 감축되고 핵심 개편 노선인 구백십일 번, 구백십이 번, 구백십삼 번은 기존 백이십사 번, 백이십팔 다시 일 번, 백이십오 번에 비해 팔 밀리미터에서 십팔 킬로미터 정도 연장이 줄어드는 반면 배차 간격은 팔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늘어나 부산을 오가는 시민 중 일부는 다른 노선이나 경전철 등 환승편을 이용하면서 일부 환승 불편이 예상됩니다.